안녕하세요. G-TELP 특강, 오늘 저희 청해 특강을 맡게 된 케이티박이라고 합니다. G-TELP 수험자분들 그리고 또 청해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셨던 분들 이렇게 무료 특강으로 만나게 되어서 반갑고요. 저희 청해 특강은 총 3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강 중에 저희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그래서 간략하게 G-TELP라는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그리고 또 G-TELP 청해만의 특징이 될 만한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2강 넘어가시면 이 특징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문제에 적용해서 푸실 거고, 또 마지막 청해 문제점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것들을 해결할 공부 방법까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청해 특강 첫 번째 G-TELP 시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나는 G-TELP라는 시험에 좀 익숙해, 어느 정도 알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보시고 혹은 그냥 뒤로 넘기셔서 뒷부분에 있는 문제풀이 방법이나 청해 특징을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TELP라는 시험은 General Tests of English Language Proficiency라는 아예 축약형 이름이고요. 국제테스트 연구원에서 만들었고 미국의 유수의 대학교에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보다는 미국, 중국, 일본, 대만 여러 가지 나라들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 시험이에요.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되게 활발하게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보시면 좀 약간 공기업이나 아니면 이제 국가고시 부분에서 G-TELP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시는 점수는 크게 두 가지, 65점과 32점입니다. 근데 이제 2018년 들어서 최근에 경찰 공무원 채용시험의 가산점이 G-TELP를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48점에 플러스 2점, 75점에 플러스 4점, 그리고 89점에 플러스 5점. 그래서 예전에는 65점만 받아도 저는 제가 원하던 점수를 완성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제가 원하는 진짜 경찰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군무원이라든지를 준비하면 됐어요 라고 하실 텐데, 최근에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청해라는 부분에 조금 더 관심이 생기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이 G-TELP라는 시험에서 왜 청해가 그동안은 조금 덜 중요했지만 더 중요해졌냐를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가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문법, 청해, 독해 이렇게 세 가지 만점 100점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점수 32점 혹은 65점 혹은 경찰 공무원에서 원하는 70 몇 점 이렇게까지 점수를 만드셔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점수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평균 점수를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점수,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65점을 원하신다. 그러면 곱하기 3을 해서 195점. 총점 195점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 평균 점수인 65점이 나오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문법 100점, 청해 100점, 독해 100점 중에서 195점을 내가 효율적으로 나눠서 나는 좀 약간 문법에 강해. 실제로 문법이 가장 여러분들이 점수 내기가 쉬운 영역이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 94점 정도를 받았고, 그리고 독해에서 나는 한 70점 정도를 받았어. 그럼 이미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청해는 거의 뭐 30점 정도만 받으셔도 원하시는 점수가 나올 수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뭐 70점 정도를 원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청해를 안 건드렸었는데 청해는 점수가 없어도 0점이 나와도 내가 원하는 점수가 나올 수 있었는데 이제는 청해도 좀 건드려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청해의 특징 그리고 구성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G-TELP 청해는 네 가지의 파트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듣게 되시는 지문이 네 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대화문, 설명문이 반복적으로 이제 교차되어서 출제가 되고 있고요. 제일 처음 대화문에서 7문제, 그리고 6문제, 또다시 6문제, 7문제, 한 지문을 듣고 한꺼번에 푸셔야 되는 문제 세트가 존재하는 시험이에요. 토익과는 조금 차이점이 있죠. 토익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를 듣고, 그러니까 한 문장을 듣고 또 대답이 되는 한 문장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문제의 개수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아이의 특징은 전체적인 스토리나 맥락을 이해하시는 것보다 뭔가 포인트, 한 문장에서 포인트를 잘 잡고 내가 여기서 잠깐 뭐 집중력이 떨어졌다거나 한 단어를 놓쳤다 하면 쉽게 오류에 빠지실 수 있지만, 이 아이는 너 어차피 너가 미국에 가거나 영국에 가거나 실제로 영어를 가지고 의사소통을 할 때 진짜 한 문장을 가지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경우는 없죠. 내가 이해를 못하면 그 사람한테 다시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요. 혹은 앞뒤 맥락을 가지고 그 내용을 조금 유추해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실제적인 conversation 혹은 실제적인 의사소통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 26문제가 나올 거고요. 대화문, conversation이라고 하죠. 그리고 설명문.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 이 단어가 설명문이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talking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지문이 구성이 될 거고요. 가장 큰 특징은 G-TELP 청해는 질문이 문제지에, 우리 시험지에 써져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일 처음에 문제를 먼저 읽고 그리고 listening을 들었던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조금 이 시험 뭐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라는 의문점이 드실 수 있겠죠. 그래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게 미리 불러주는 문제를 핵심 정보를 캐치해서 받아 적고 그 받아 적은 내용들을 토대로 listening을 들어주셔야 되는 뭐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오늘 얘기를 해볼 거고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드리고 함께 직접 note-taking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의 구성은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지금까지 저희는 G-TELP 시험에 대해서 뭐 기본적인 OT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핵심 내용 note-taking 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파트 2, 저희 2강에서는 문제풀이, 실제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푸실 수 있는지, 이 note-taking 한 거 어떻게 연결하셔야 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3강에서는 그럼 저는 이렇게 뭔가 시험에 관련된 기술들, 스킬들은 알겠다. 그런데 난 기본적으로 근본적인 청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뭘 들려야 연습을 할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에게 청해의 기본적인 문제점 세 가지, 그리고 그 세 가지 각각에 맞는 문제 해결 방법, dictation, shadowing이라는 여러분들의 청취 훈련 방법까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는 청해 첫 번째 direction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처음에 저희가 파트 1과 파트 3는 대화문으로 구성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고요. 파트 2와 파트 4는 연설문으로 구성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direction을 들으시면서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겠죠? 제일 처음에 대화문 시작할 때 뭐 direction을 들려주겠죠. 뭐 you will hear the conversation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you will hear the woman talking to a group of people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나서 문제가 몇 번부터 몇 번까지야 라는 얘기를 해줄 거예요. First, you hear the question, 뭐 27 through 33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나서 choose the best answer 해라 라는 것까지가 첫 번째 direction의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첫 번째로 불러줍니다. 자, 우리 시험지에 문제가 전혀 쓰여져 있지 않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이 매우 매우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 동안에 뭐 문제가 나오는구나 하면서 이제 듣기 준비를 하실 게 아니고 이 문제들을 듣고 핵심 내용을 미리 시험지에 note-taking을 해 두셔야 그 포인트들을 기준으로 제대로 지문을 들어주실 수가 있고 문제를 풀어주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문제를 먼저 불러줍니다.
Now you hear the questions. 그래서 뭐 27번 문제 나오고요. 그리고 5분 쉬고 문제 28번 문제 나오고요. 5분 쉬고 5초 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5초의 term을 두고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줄 거예요. 당연히 이 대화문에 해당하는 문제 6문제 혹은 7문제를 얘기를 해주겠죠. 그리고 나서 now you will hear the conversation 혹은 now you will hear the talking of the woman 혹은 뭐 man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지문을 쭉 들으시고 나서 이 지문을 가지고 문제 혹시 못 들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혹은 실제 나는 이걸 안 들었어도 문제를 가지고 이제 자, 문제 푸는 시간이야. Now you will answer the questions 라는 direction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조금 더 문제 사이에 term이 길죠. 8초라는 term이 주어질 거고요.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문제를 풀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다 풀고 그 다음 이제 연설문 direction 나올 거고요. 또 다시 문제 7개 혹은 6개 하나씩 차근차근 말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지문 나올 거고요. 다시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문제를 뭐 해야 한다고 했죠? 그냥 듣고 있는 게 아니라 note-taking을 미리 해주셔야 한다고 했어요. Note-taking을 미리 해두지 않으면 어디 부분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사실 지문이 굉장히 깁니다. 한 3분에서 4분, 길게는 6분까지 이어질 거기 때문에 문제를 미리 note-taking을 해두셔야 되고 그때 문제 note-taking 때 필요한 포인트 두 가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보고 함께 note-taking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note-taking 하실 때 우리 지금 문제 note-taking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의문사를 주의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이거는 뭐 토익에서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결국 문제가 물어보는 게 무엇이냐는 의문문의 첫 번째 단어인 의문사가 결정합니다. WH라고 되어 있는데 뭐 how 같은 경우는 예외가 될 거고요. 그래서 왜 뭐 이 남자가 이 제안을 받았느냐, 뭐 혹은 무엇을 그 남자가 제안했느냐, 혹은 어떻게 그 여자가 거기에 도착했느냐 등등등 무엇을 물어봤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제대로 들어야 하는 부분들도 달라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일 첫 번째 단어에 귀를 잘 기울이시고 이 포인트를 잘 노트를 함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처음 들리면 바로 적어야죠. 왜인지, 어떻게인지, 혹은 뭐 what인지. 그래서 그 부분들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 자, 이 긴 문장 뭐 혹은 그렇게 의문문이 엄청나게 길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긴 문장에서 어떤 부분을 note-taking 해야 하느냐, 내용어만 note-taking을 해주시면 돼요. 뭐 갑자기 이런 문법적인 용어가 나와서 당황하셨을 텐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용어는 말 그대로 내용을 가지고 있는, 핵심 내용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고요. 기능어는 내용이 없는 그냥 이어주는 단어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문장에서 나는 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나라고 하는 게 바로 내용어가 될 거고요. 는 이라고 하는 아이는 의미가 없이 그냥 내가 주어다 라는 걸 표현을 해주는 조사 정도가 되겠죠. 굳이 는은 적어도 적지 않아도 되시는 것처럼 마찬가지 기능어인 뭐 관계사라든지 혹은 전치사 같은 애들은 굳이 note-taking을 하실 필요도 없고 아주 아주 꼼꼼히 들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럼 정말 들으셔야 하는 정말 중요한 내용어는 누가 있느냐? 내용을 가진 기본적인 명사, 동사, 그리고 형용사, 이 아이들이 가장 중요한 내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긴 혹은 뭐 짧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문장이 한 개 있는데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to a seminar that will take place in Miami in a couple of weeks. 이 문장에서 진짜 들어야 할 단어들은 당연히 명사고요. Invite 동사고요. Pediatricians 명사고요. All over the country, seminar, take place, Miami, couple of weeks. 요렇게 8개의 단어만 들어주시면 되고 실제로 이 원어민이 이 문장을 얘기할 때 이 8개의 단어를 굉장히 강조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강조하는 방법에는 강세를 준다던가 혹은 더 길게 얘기를 한다던가 혹은 더 피치를 올려서 높은 음으로 얘기를 해준다던가 하는 방법들을 쓸 거고요. 한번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to a seminar that will take place in Miami in a couple of weeks.
자, 잘 들으셨어요? I'm inviting pediatricians from all over the country to a seminar that will take place in Miami in a couple of weeks. 그래서 진짜 중요한 내용을 가리켜주는 단어들에 조금 더 강조를 하면서 얘네가 speaking을 할 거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야 하는 정말 중요한 부분들도 이 부분들이다. 나 초대해 소아과 의사들 전국에서 세미나에. 근데 그게 마이애미에서 2주 안에 열리는 거야 라고 하는 내용. 우리 그럼 이거 한글로 옮기실 때 굳이 뭐 한글로 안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영어, 나는 영어 일단 들리는 대로 써야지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주의하실 건 절대 문장으로 적지 않으셔야 한다는 거. 단어들만 가지고 나 초대 pediatricians 정도만 적으셔도 되고요. 또 뭐 생각나는 게 있다 그러면 마이애미 2주 정도까지 더 적으셔도 되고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저희 한번 실제로 어떻게 note-taking을 해야 하는지 두 가지 기억나시죠? 첫 번째는 뭐였죠? 첫 번째는 의문사 제대로 들으셔야 한다라는 거. 두 번째는 기능어보다는 내용어, 그러니까 핵심 내용을 가진 단어들을 집중해서 단어 단위로, 절대 문장 단위 아니에요. 단어 단위로 note-taking을 해보시는 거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7번 문제부터 33번까지 저희가 문제 note-taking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저희 두 번째 강의 넘어가서 그 note-taking 했던 문제들을 가지고 실제 문제랑 어떻게 연결되고 어떤 부분에 더 집중해서 들으셔야 하고 문제 풀 때 어떤 오답들이 들어가며 어떤 걸 조심해야 하는지 팁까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7번 문제 같이 들어보고 note-taking 해볼게요.
27. Why is Dr. Brandon McGill calling Dr. Tammy Wilson?
자, 요것만 딱 남으셨으면 제대로 note-taking을 하신 건데요. 일단 첫 번째 포인트 기억나시죠? Why라는 의문사 나왔었고요. 그리고 why was the Dr. Wilson calling to a Wilson, Dr. McGill calling to a Wilson 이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누가 누구한테 전화를 했는지 정도는 적어주셔야 되고요. 이름 나왔잖아요. 이름 명사고 그리고 전화를 받은 사람 이유 물어보는 거구나. 그래서 이 note-taking만 봐도 아, 이 문제가 어떤 내용에 관련해서 물었구나 라는 것만 catching하실 수 있으면 제대로 된 note-taking을 하신 겁니다. 두 번째 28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28. What is the main purpose of the seminar?
자, 여기서 우리 앞에 요 단어 제대로 들으셨나요? Main purpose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What is the main purpose of the seminar? 이었으니까 what은 굳이 적지 않으셔도 상관없고요. 어차피 물음표라는 것 자체가 우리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main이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G-TELP의 파트마다 꼭 나오는 문제가 이 뭐 talking의 주제가 뭐냐, 혹은 얘네가 얘기하고 있는 main idea가 뭐냐, 혹은 뭐 이 talking에서 얘네가 주된 목적이 뭐냐라고 전체적인 목적을 물어보거나 전체적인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하나씩 나올 텐데 이때 중요한 단어가 main이에요. 자, 얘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꼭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만 얘기하지 않죠. 그 대주제에 관련된 소주제들도 하나씩 얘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main purpose를 물어보는지 혹은 이 세미나가 아닌 뭐 다른 질문을 했는데 그거의 purpose가 뭐냐 인 건지를 잘 checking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선택지에서 main purpose가 아닌 다른 부가적인 purpose가 선택지에 등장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main을 물어봤을 땐 전체 맥락을 보시고 그리고 진짜 메인이 되는 purpose를 찾아주셔야겠죠. 자, 29번 보도록 할게요.
29. According to Dr. Wilson, what is a benefit of doctors giving more information to parents?
자, 문제 어차피 우리 5초의 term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5초 동안 내가 들었던 거 다 기억나는 대로 적으시면 돼요. 내가 좀 느린데? 라는 생각하셔도 그게 크게 여러분들의 note-taking에 지장을 주지는 않으실 거고요. 그리고 benefit 같은 단어들, 내가 좀 너무 손이 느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benefit을 다 적지 않으셔도 뭔가 나만의 기호를 이용하셔서 note-taking하는 속도를 조금 더 조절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뭐 물어봤냐면 doctor's benefits 물어봤고요. 언제 얻게 되는 benefit이냐면 얘네가 giving the more information to parents. 얘네가 조금 더 많은 정보를 부모들한테 준다면 닥터들의 뭐 장점, 걔네들이 얻게 되는 이득은 뭐냐? 라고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그 다음
30. What could possibly happen to sick infants if doctors do not properly instruct parents on giving infants medication?
자, 지금 물어봤던 건 what happens to sick infants? 이 아픈 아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아까 혹시 기억나세요? 아까는 원인이 나오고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결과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순서가 조금 다르죠. 먼저 sick infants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리고 원인이 나옵니다. 이때 우리 굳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note-taking 하실 필요 없겠죠. 그냥 화살표가 앞에서부터 뒤로 가느냐, 그러니까 앞이 원인이고 뒤가 결과냐, 혹은 뒤가 결과를 먼저 물어봤고 원인이 주어졌느냐를 화살표 방향으로만으로도 쉽게 note-taking 하실 수 있고요. 자, sick infants한테 what happens? 근데 원인은 조건은 proper instruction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를 물어보는구나. 특히 이런 not이라거나 아니면 never이라거나 이런 단어들은 꼭 제대로 note-taking을 해주셔야 돼요. 실제로 본문에서는, 실제 지문에서는 자, 내가 proper instructions를 줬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만 언급하고 넘어갔는데 문제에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라고 거꾸로 한번 돌려서 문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proper instruction을 줬을 때 나타나는 결과인지 혹은 proper instruction을 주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결과인지를 제대로 note-taking을 해주셔야 거꾸로 된 반대의 답을 고르지 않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요. 31번입니다.
31. Based on the conversation, how does Dr. McGill plan to invite parents to the seminar?
자, 첫 번째, 우리 아까까지 계속 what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how라는 의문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법 물어볼 거고요. 당연히 의문사 제대로 적어주셔야겠죠. 제대로 안 적어도 되는 예외의 경우가 what이었고요. 방법 물어봅니다. 근데 어떻게 할 거니, 무엇을 plan to invite parents 라고 했어요. 그래서 parents들을 초대를 할 건데 초대까지는 적어야 될 것 같네요. 자, 초대를 할 건데 그 방법 어떻게 할 거니? 라는 과정에 대한 질문 나왔고요. 그 다음
32. Why most likely is Dr. McGill inviting Dr. Wilson to the conference?
자, why가 첫 번째였어요. 그리고 most likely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most likely는 사실 약간 추론을 해봐라. 우리가 직접적으로 너한테 얘기를 해주진 않을 거지만 앞뒤 맥락을 가지고 너가 한번 추론해봐 라는 문제라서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맥락 잡으셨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고요. 그래서 inviting 누구 할 거라고 했냐면 윌슨 할 건데 왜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딱 들으면 most likely 못 들으셨어도 아, 윌슨이 invite를 당했고 그거의 원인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구나 정도만 note-taking 해두셨으면 될 것 같아요. 자, 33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33. When will Dr. McGill contact Dr. Wilson?
자, 방금은 when이라는 의문사가 나왔고요. 그래서 시점을 물어볼 텐데 when에 대해서 여러분들 시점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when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뭐 항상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영어 시험은 어쨌든 논리적인 글을 가지고 논리적인 대화를 가지고 논리적인 문제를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when은 시점인 동시에 이유가 됩니다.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성공할 거야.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할 때 성공할 거야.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성공할 거야. 전부 다 똑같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when을 들었을 때 시간이구나 또 가능하지만 이유일 수도 있겠다. 조건일 수도 있겠다. 라는 것도 같이 캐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언제 맥길이 contact할 거냐, 연락을 할 거냐, 윌슨한테. 이런 식으로 중요한 포인트들, 특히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의문사 요렇게는 꼭 잡아주셔야겠죠. 그래서 이 아이들까지 저희가 첫 번째 세트의 문제들을 27번부터 33번까지 7문제 전부 note-taking을 해봤고요. 이걸 가지고 저희는 2강에서 문제들 note-taking 한 거 어떻게 지문이랑 연결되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듣고 노트를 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선택지에서 얘네들이 팔 수 있는 함정이 어떤 게 있는지 전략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강에서 뵐게요.